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는 미국에 잘 도착해서 잘 쉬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여러 가지로 와서 보니까 어, 경제는 호황이고 소비도 늘고 막 이런 상태라고는 하지만 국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물가가 올라서요. 어, 굉장히 힘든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제가 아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지갑이 굉장히 많이 닫혀서요. 평소에 일주일에 두 번 시장 가는 걸 한 번으로 줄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것이 어, 딱 보면 소비를 줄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자 올리고 뭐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많이 위축이 됐죠. 그런 가운데서도 미국이 뭐 투자도 엄청나게 끌어들여서 많은 나라들이 이곳에 투자를 하고요. 일자리도 정말 넉넉해서 많은 고용을 함으로써 임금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가운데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죠. 경기가 굉장히 호황이다, 좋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여러분들은 좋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금리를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경기가 침체되고 안 좋아져야 되는데 미국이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국민이 느끼는, 피부로 느끼는 물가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너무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이스라엘이 이란 영사관 공습으로 중동 긴장이 고조됐습니다. 그래서 뭐가 제일 먼저 뛰죠? 이렇게 되면 국제 유가가 오 개월 만에 최고치로 마감했습니다. 들리는 얘기로는 백 불이 이제 넘어갈 것 같다. 드디어 이란이 전쟁 시작하는 건가요? 확산되나요? 이렇게 되면 미국도 이스라엘 편을 안 들을 수 없습니다. 바이든 입장으로서는 네, 대선 자금도 그렇고요. 그리고 워낙 Jewish 유태인들이 미국에 포진해 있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참, 네, 이거 정말 힘들어지네요. 점점. 어저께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내려왔고요. 어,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우리나라도 당연히 미국 주식이 흔들리면 함께 흔들리죠. 자, 시장은 이스라엘의 시리아 주재 이란 영사관 공습으로 인해서요, 혁명수비대 최고지휘관을 포함한 장교 일곱 명이 사망하면서 확전 우려와 긴장이 고조되는 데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칠일 하마스의 이스라엘 기습 공격으로 가자지구 전쟁이 반발하면서 이스라엘과 이란 지원을 받는 무장단체 간 충돌은 늘고 있습니다. 홍해에서 선박을 공격해 운송 경로를 방해하고 있는 예멘의 후티 반군과 레바논 헤즈볼라, 이, 이, 이 인간들 뭐 다 이란, 이란에서 조종하고 이란 인간들이죠. 가자지구 하마스 등은 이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긴장은요, 오피이씨 플러스의 자발적 추가 감산으로 인해 석유 펀더멘탈이 계속 견고해지고 있는 시점에 발생했다는 것이죠. 이 분기까지 적자 환경이 타임 스프레드를 견고하게 유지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말고요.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아직도 계속되고 있죠. 우크라이나 드론이 러시아의 세 번째 큰 정유 공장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하하, 되게 시끄럽네요. 이거 정말. 이 시설은 하루에 약 십오만 오천 배럴 원유를 처리할 수 있는 규모라고 하는데, 뭐 다만 뭐 심각한 규모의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 뭐 말은 이러지만 아, 참 되게 복잡하고요. 지금 기름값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우선 말씀드리고요. 전 세계가 정말 불안합니다. 미국 또한 기축통화국이라고는 하지만 달러를 계속 찍어서 언제까지 뿌릴 수는 없죠. 앞으로 삼 년 안에 만기가 돌아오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 대출이 이천칠백조 원에 달하고 있어서요. 이 중에 삼십 퍼센트는 부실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난해 실리콘밸리 은행, 시그니처 은행 등 상업용 부동산 대출 비중이 높은 미국 지역 은행들의 잇단 파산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이 적잖은 충격을 받을 만큼보다 적극적인 부실 관리가 필요하다. 뭐 이런 지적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었죠. 뉴욕에 있는 한 은행도 지금 간당간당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모기지 은행 협회 엠비에이에 따르면요. 당장 올해 만기가 돌아오는 상업용 부동산 대출이 구천이백구십억 달러, 천이백오십칠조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대출 만기가 되면 차주들은 은행의 대출금을 상환하거나 계약을 연장해야 하는데, 문제는 상업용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이 과정이 쉽지 않다는 것이죠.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말입니다. 재택근무가 확산하면서 미국의 오피스 공실률이 치솟은 데다 미 중앙은행의 고금리 기조가 장기화하면서요. 부동산 가치가 급락했습니다. 그렇죠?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상업용 부동산 수요를 찾기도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담보가치 급락에 매각 불발 등으로 대출을 갚지 못하는 차주가 늘면 결국에 돈을 빌려준 은행 부실이 확산할 수 있다. 그래서 잠재 부실이 예상되는 부동산 대출 규모는 육천칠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구백칠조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서비스 업체 씨비알이 부회장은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우크라이나 전쟁, 금리 등 변수로 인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단기 연장한 상업용 부동산 대출이 많았는데 이것이 시장 부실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아, 미국 지역은행들이 상업용 부동산 부실 관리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는데요. 고신의 씨이오는 은행들이 대출을 유동화하고 상업용 부동산 비중을 줄일 방법을 찾아야 한다. 말은 쉽죠. 부채를 매각하는 등 위험 부담을 낮추는 한편 신규 상업용 부동산 대출을 중단해야 한다.
제가 아는 것으로는 많이 신규 대출, 상업용 부동산 대출 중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고 싶어도 좀 살 수 없죠. 국제신용평가사 스탠더드 앤 푸어스 글로벌 최근 미국 지역은행 다섯 곳, 커먼웰스 파이낸셜, 엠앤티 뱅크, 시노버스 파이낸셜, 트러스트 마크, 밸리 내셔널 뱅크오프에 대해 상업용 부동산 부실 우려를 이유로요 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지난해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 파산 후에 일 년 만에 미국 지역은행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이 잇따르면서 투자자들의 경각심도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크게 뭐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는 것은 없지만요. 미국이 뭐 그렇다고 해서 예, 장땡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도 지금 안 잡히고 있고요. 상업용 부동산의 문제점을 비롯해 지정학적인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 그리고 이스라엘, 저 이란 사태, 아, 심각합니다. 유가 오르고요. 과연 미국은 금융위기가 올 건가 안 올 건가? 점점 더 머리가 아파지고 있습니다. 심각하다라는 것만 미국에서 어, 제가 지금 느끼는 예측 그리고 감으로 잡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매우 매우 심각하다. 금융위기는 과연 올 건가 안 올 건가? 여기까지 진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